우리 일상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을 담아드립니다. 충청은 오늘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요, 우리 지역 이웃들이 직접 통신원으로 나서서 소식을 전해주는 시민 리포트 시간인데요. 정성 가득한 음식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맛이 하나 있죠. 가정마다 맛은 다 다르지만 누구나 간직하고 있고 또 잊을 수 없는 맛, 바로 엄마의 손맛입니다. 지금 계룡에는 엄마의 손맛이 곳곳으로 전달되는 곳이 있는데요. 계룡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통신원 불러볼까요? 박교신 통신원.
네, 안녕하세요. 계룡통신원 박교신입니다. 계룡에 맛있는 음식과 또 예쁜 플레이트까지 완벽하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셔서 찾아왔는데요. 저를 따라서 함께 가시죠. 아, 맛있는 냄새. 아, 어머니들 부지런도 하셔라. 벌써 들어오셨어요?
우리 맛있는 음식을 요리하는 우리 가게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르신들의 손맛이 자랑이라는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평균 연령 육십사 세. 계룡 시니어클럽에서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시작한 케이터링 가게는요. 맛깔스러운 손맛에 정갈한 꾸밈까지 더해 이천이십 년부터 함께 운영 중이랍니다.
저희 어르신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원년 멤버예요. 이규순 어머니, 임민숙 어머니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빠른 솜씨로 이쁘게 만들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양숙입니다. 막내입니다.
그리고 새로 오신 뉴페이스 김경자 어머니십니다.
안녕하세요. 김경자입니다. 입사는 얼마 안 됐지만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나는 왜 소개 안 해? 요리짱 케이터링의 이수덕입니다.
어머니들 오늘 우리 케이터링 주문이 들어왔어요. 칠십 인분인데 꼬치 두 종류 과일컵 할 거예요. 오늘도 다치지 않고 잘 만들어 봐요. 화이팅! 화이팅!
계룡에서는 유일무이한 케이터링 전문 매장이라는데요. 어머니들의 꼼꼼한 솜씨 덕분인지 여기저기 입소문을 타 요즘은 찾는 곳이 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이제 칠십 인분 정도는 거뜬하다는데요.
키가 모질라네?
모질라?
어, 더 잘라야 돼?
아까 맞게 자른 것 같은데?
하다 보면은 맞게 센다고 셌는데 어 담다 보면은 어, 몇 개가 부족할 때가 있고 또 남을 때가 있고, 하, 그래서 또 나이가 있고 또 우리도 또 조금 조금 이렇게 깜빡깜빡 하니까 더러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언뜻 생소할 법도 한 케이터링 서비스, 어떻게 알고 시작하셨어요?
어, 저는 친구랑 우연치 않게 케이터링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와서 보니까 이게 어, 주부로서 살림만 하던 엄마로서 그냥 일상 똑같은 하는 일이니까 시작하게 됐어요. 근데 집에서는 그냥 일상적인 평범한 음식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그래도 뭐 음식을 예쁘게 좋게 만들어 세팅해서 나가야 되니까 그거에 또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
이번엔 박교신 통신원도 직접 나섰는데요.
아이고, 나는 안 되는디?
약간 짧게 잘라가 이렇게 접어가지고 끼면 돼요.
어머니 그러면 이런 거 하시면서 제일 처음에는 어렵지 않으셨어요?
아, 집에서는 제가 요리 잘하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 와보니까 맨 처음에는 좀 어려웠어요. 근데 이제 언니들이 이렇게 하는 거 노하우 알려주고, 저는 그래서 이걸 하는 걸 즐거워해요. 왜 그냥 배우는 재미도 있고 일하는 재미도 있고 여러 가지가 다 좋아요.
아.
네.
그동안 살림을 하며 얻은 생활 속 요리 노하우를 공유하기도 하고요. 직장 동료이자 친구로 함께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단단한 팀워크를 갖게 됐다고 합니다. 자, 그럼 준비를 마쳤으니 출장 가볼까요? 오늘은 개소식 행사에 왔습니다. 그런데 두 분 말 한마디 없이도 손발이 척척 맞네요.
이렇게 접시에도 담고 알아요.
각자 알아서 뭘 해야 될지를 다 파악을 해요.
이제 저희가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사인만 보내도 아니면은 사인 안 해도 아, 언니가 저거 하고 있구나, 그럼 나는 이거 하면 되겠지 하고서는 하니까 잘 맞아요.
예, 오래 하다 보면. 응. 응.
이제 눈빛만 봐도 안다는 두 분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우리 케이크 먹잖아요. 생일날 이런 때. 그건 알아도 케이터링은 몰랐었어요. 안 익지 않은 거라서 그게 기분이 좋았고, 내가 우리 저가 딸만 둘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애들한테도 니네 케이터링 알아? 그랬더니 모르더라고. 그래서 엄마 여기서 일하게 됐어. 그랬더니 엄마 너무 잘했다. 엄마가 좋아하는 거야. 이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젊은 사람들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나이에 어디 가서 이렇게 이쁘게 세팅을 해보겠어요. <laughs> 하다 보면 이렇게 아이디어도 생각나고 어, 이렇게 하면 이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가요.
맛의 비결은 어쩌면 음식을 준비할 때의 행복한 마음이 아닐까요?
와, 너무 이쁘다.
와, 진짜.
우리말에 그런 말 있잖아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그리고 어머님들이 이렇게 손수 이렇게 마, 마련하시니까 그 손맛도 함께 느낄 수가 있네요.
어, 어서 오세요. 아우, 리코타 치즈 샐러드랑 불호된 김밥.
주문받는 거 보고 놀라셨죠? 저희는 케이터링만 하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이 상시 매장을 통해서 간단한 김밥이나 샐러드를 판매하고 있어요.
행사용 단체 주문이 아니더라도 가게를 방문하면 어머니들의 손맛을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따다다다 따다다다.
속이 꽉 찬 김밥부터 다양한 채소들로 가득한 샐러드까지 메뉴와 재료 모두 어르신들이 고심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손님들이 저희들이 개발한 상품을 맛있어 하시고 좋아하시니까 저희들은 기쁘죠. 보람 있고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 네, 맛있게 먹을게요. 김밥이 그 양도 다른 데 비해서 어, 좀 크고요. 어, 그리고 또 여기 어머니들이 깔끔하게 음식하니까 정말 믿을 수 있어서 자주 여기를 이용하는 것 같아요.
우연히 접한 케이터링으로 인생 이막을 새롭게 펼친 어머니들. 어머니들에게 지금 이 순간은 어떤 의미일까요?
나에게 케이터링이란 소풍이다. 출근길이 너무 신나서 서- 즐거워요.
삶의 원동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애들 용돈도 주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아무튼 뭐 여러 가지로 이 나이에 할 수 있다는 거가 아주 뭐 매우 흐뭇합니다.
어머니들의 청춘은 바로 지금! 앞으로를 더 응원할게요.
계룡시니어클럽을 통해서 어머니들의 앞으로도 건강한 모습과 더 맛있는 음식을 하시는 게 기대가 됩니다. 어머니들의 케이터링을 응원하면서 지금까지 통신원 박교신이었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계룡에서 박교신 통신원이 전한 소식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어르신들이 즐거운 웃음과 함께 음식으로 기쁨을 나눌 수 있길 충청은 오늘도 응원합니다. 이어서 우리 이웃 지역의 소식 전해드릴게요. 충북 충주시 소태면에서는 매년 농촌의 멋과 맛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바로 마을 주민들이 직접 심은 보리수 나무에서 즐기는 소탱이골 보리수길 걷기 및 열매따기 행사입니다. 행사 현장으로 함께 찾아가시죠.
여름으로 향해 가는 요즘, 보석처럼 영롱한 자태의 이 열매가 결실을 맺었습니다. 마침 이를 널리 알리는 축제까지 열렸는데요. 정겹고 즐거운 그곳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이 사람들의 발길을 부르는 곳, 충주시 소태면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충주시 소태면에 찾아왔는데요. 공기도 좋고 날씨도 좋고 그리고 이 옆에 뭔가 예쁜 열매들이 주렁주렁 달려있어요. 그래서인지 이 마을 분위기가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예쁜 것 같은데요. 어, 이게 뭐지?
그런데 수상한 현장 발견! 설마 말로만 듣던 농작물 무단 채취?
아니, 잠깐만요. 요즘에도 이런 분들이 계세요. 찍어도 되나? 이분들 나와도 돼요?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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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러시면 안 돼요. 요즘에는 이런 거 막 따면 큰일 나요.
아유, 괜찮아요. 모자이크 지워도 돼요. 저희 마을 공동 거라 얼마든지 마음껏 따도 되거든요.
아니, 이 마을에서는 마음껏 따도 된다고요?
그럼요. 이게 소탱이골의 상징이거든요.
아, 마을의 상징.
네네.
근데 이게 뭔데요? <laughs> 앵두나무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요.
아, 한번 보실래요?
오!
보리수예요.
보리수.
네.
이 마을의 오랜 상징이라는 보리수. 빛깔뿐만 아니라 모양까지 참 탐스럽죠. 알알이 빨갛게 잘 여물었는데요. 맛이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음! 와! 되게 새콤달콤해요. 근데 끝에 약간 떫은 맛도 나는데요?
그렇죠. 그게 보리수의 매력이죠.
음! 오, 맛있다, 근데.
그렇죠. 한번 네네.
네.
이 보리수 열매는요, 생으로 먹어도 맛있지만 또 이거를 청으로 담아서 에이드, 그다음에 주스로 드시면 너무 좋고요. 이거를 살짝 얼려서 그냥 그 냉동된 걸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마을 주민들이 직접 심고 가꾼 보리수나무. 해마다 마을에서는 축제를 열어 보리수를 널리 알리고 있는데요. 벌써 십이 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이 보리수가 이 마을의 상징이라고 하더니 어느새 또 축제의 주인공이 됐네요.
네, 보리수 축제를 하는 목적은 첫째는 주민 화합을 위해서 보리수 축제를 하고요. 두 번째는 저희 소태면이 친환경 단지예요. 아주 농업단지. 그래서 지금 밤이 대표적이고 그래서 마을을 알리고 우리 소태면을 알리기 위해서 축제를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보리수가 익어가는 계절, 드디어 축제의 막이 올랐는데요. 조용하던 마을에 시끌벅적 활기가 솟아납니다. 마을 주민들도 이른 아침부터 손님 맞이가 한창. 잔칫날 맛있는 음식이 빠질 수 없잖아요. 와, 인심 한번 푸짐하네요. 이 축제가 더욱 좋은 건 이 많은 음식을 모두 무료로 맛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많은 이들의 발길이 줄을 잇는 이유겠죠?
맛있게 드세요.
어?
네.
소탱이골의 보리수 축제가 열렸다는 소식에 올해도 마을을 찾은 많은 사람들. 농촌의 멋과 맛을 즐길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기에 어린이들에게도 인기입니다. 음식도 아이들 입에 잘 맞나 봐요.
그래서 보리수라는 걸 제대로 본 건 처음이고요. 그래서 그걸 따는 것도 재밌었지만 더 놀라운 건 이 보리수 따는 거며 음식이며 이런 심지어 막걸리까지 다 무료로 제공해 주시는 이런 축제가 있다는 거 보고 되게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마 이거를 많은 분들이 아시면 너무 많이 올까 봐 걱정인 정도로 너무 가족적이고 좋은 분위기여서 되게 좋았습니다.
다채롭게 준비된 볼거리, 즐길거리 중에서도 단연 인기는 바로 이겁니다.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고 또 수확한 열매를 가져갈 수도 있다고 하니 이런 건 놓치면 손해죠. 다들 손놀림이 분주해집니다.
와, 아니 뭐 순식간에 이 바구니가 채워지네요. 보리수 뭐 잘 따는 방법이 있나요?
보리수가 많네요. 많으니까 잘 따라가세요.
아, 마, 워낙 많아서.
이게 많으니까, 워낙 많으니까 그냥 따면 이렇게 많아지네요.
오, 아니고?
이렇게 너무 잘 갖고 노셔서 너무 좋아요. <laughs> 소독도 안 했다고 하니까 더 좋네요.
한번 찾았다 하면 가족, 친구, 이웃들과 함께 꼭 다시 방문하는 소탱이골 보리수 축제. 덕분에 별다른 홍보 없이도 해마다 많은 이들로 북적입니다.
어, 나무에 주렁주렁 달려 있으니까 따는 맛도 있고 너무 재밌어요.
여기 동네 주민분들이 이 그 보리수를 심, 직접 심으셔서 관리도 너무 잘해주시고 주민들 자체가 단합이 너무 잘 되시는 것 같아요.
보리수 열매가 빨갛게 영글어가면 마을 축제를 여는 것 외에도 꼭 해야 할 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다시 봐도 열매가 참 예쁘죠? 이번엔 또 뭘 하는 걸까요?
야, 이거 가지고서 대다 꿰가지고서. 응, 응. 방울방울 끼어서 님에게 선물하면 얼마나 좋겠어.
보리수를 가장 맛있게 즐기는 방법, 꿀이나 설탕에 재워 발효시키는 건데요. 무더위가 시작되면 마을 주민들이 즐겨 찾는 별미입니다.
일 대일로 넣으면 됩니다. 설탕 하나, 보리수 하나. 그래서 이거를 여름에도 시원하게 해서 이렇게 마시면은 음료수로 마시면은 진짜 소화도 잘 되고 맛있죠.
음, 맛있겠죠?
아, 이 마을은 정말 주민화합이 잘 되는구나. 그래서 그런 행복한 기운을 많이 얻었거든요.
네.
앞으로 꿈꾸는 마을 어떤 모습을 꿈꾸고 계세요?
예, 우선 지금 보리수길을요, 현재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한 육 킬로미터 정도 확장해서 지금 작년부터 나무를 심고 있어요. 그래서 보리수길을 더 길게 하고 보리수길에서 보리수 축제 모든 행사에서 주민들이 화합하고 충주시 소태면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정성 가득 마을 사람들의 손길 덕분에 올해도 고운 빛깔로 실하게 여문 소탱이골 보리수. 보석처럼 영롱한 자태를 뽐내는 그 멋과 맛에 여러분도 빠져보세요.
빨간 빛으로 나무 전체에 알알이 열매가 맺힌 보리수. 지역민이 하나 돼 준비한 축제에서 보리수길을 걷고 보리수 열매도 따고 또 보리수 요리까지 즐길 수 있어 더 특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충청은 오늘이 담아온 오늘의 소식 어떠셨나요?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어머니들의 열정과 자연과 함께 지역의 특색이 짙어지는 축제처럼 세월이 흐를수록 더 아름다워질 이야기 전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우리 지역의 따뜻한 이야기들을 하루하루 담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꼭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